마데라카는 사미족의 귀신입니다. 아카령이고 지모신으로 어, 마데라카를 숭성하고 있고 출산과 어떤 여러 가지 여성에 관련된 어, 카르마를 관장하는 신입니다. 그래서 이 삼인에 어디 사냐면 오두막 아래에 살고 어, 이들은 인류의 신 마데라차를 믿습니다. 마데라차가 영성을 사람한테 심어주었다. 어, 그래서 오두막 안에 살고 난로 속에 사는 귀신입니다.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나고 특히나 여자, 산모가 겪고 있는 고통에 공감을 많이 해주고, 그래서 사람들이, 여자들이 이 여러 나무를 이 여신한테 바치는 풍습이 있습니다. 출산을 하고 죽을 먹고 회복죽을 먹고 세 개의 나무 못의 점괘를 접시에 놓고 흰색깔, 검정색 여러 가지 색깔의 못이나 각을 준비해서 문 아래에 묻어서 빼서 그것을 보고 미래점을 칩니다. 죽을 먹고 나서 또 활을 놓아놓고 작은 활을 놓고 어떤 활이 남았는지를 보고 미래점을 치고 활을 침상에도 넣어놓고 집 앞에, 아, 집 앞에는 아, 수호령이 있기 때문에 우쿠사카의 터전이라고 해서 아이가 분만하고 아이가 자라고 잘 자라는 가정을 보고 지켜주기 때문에 문 입구에 아, 이 수호령 맛이라고 브랜디를 붓는 풍습이 있습니다. 결국은 이 마데라카 신을 숭성하는 풍습이 아, 기독교에 흡수가 되었습니다. 아, 부두교에서, 어, 부두교는 이제 아이티에서 숭배되는 정령인 로아를 숭성을 했는데 라다랑 페트로 두 집단이 이렇게 숭성을 했습니다. 라다는 십팔 세기에 아프리카인들이랑 같이 노예선에 올라타가지고 대서양을 건너서 아이티 농장을 향하는 여정을, 긴 여정을 참으면서 오랜 신 자연물, 그러니까 수호령, 자연 정령을 믿었습니다. 귀신은 갈증을 느낍니다. 갈라진 땅에 물을 붓는 풍습이 바로 부정령과 귀신한테 물을 주는 행위인데, 바다 가운데 신성한 숲을 가진 섬이 하나 있었는데 성스러운 마차를 두고 장막에 천으로 다 가려놓고 어, 마차에, 마차 안에 여신이 있기 때문에 마차에 손댈 수 있는 자, 소통할 수 있는 자는 사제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소에게 마차를 끌게 해서 안에 여신이 있으니까 여신을 어, 그렇게 모셨고, 여신이 마차와 장막과 함께 어떤 호수로 가서 여신이 목욕을 하는 동안 노예가 보조를 한다. 그리고 목욕이 끝나면은 어, 호수에 노예를 바치는 희생제가 있었습니다. 아이슬란드 어, 블로트켈두르라는 이곳에 제물을 바치는 이 희생제가 있었고, 늪에 사형을 당한, 어, 교수형을 당한 사람들을 희생제로 어, 올리는 풍습이 있습니다. 타타르인들은 연못 두 개에서 이렇게 희생제를